젊음의 소리 함께하는 방송. 여기는 조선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본 교육방송국은 조선대학교의 부속기관으로 학교의 소리를 직접 채워나가는 곳입니다. 항상 올바르고 참된 소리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여기는 조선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지금부터 아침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UEB.
조선대학교 교육방송국에서 오전 8시 30분을 알려드립니다. CUEB.
날개를 펴 let's get away. 도전의 불씨를 당겨 더 뜨겁게 열정에 단단해지는 두 어깨 넌 내일을 갖고 늘 새롭게 젊음이여 더 큰 꿈을 꿔 내 목마른 꽃에 물을 줘 값진 싼 미래를 밝혀 여긴 조선대학교.
맹는 것산이거든 눈을 못 가랴. 과도받는 보라고 파야차 해치자
We can make it dream come true.
끌림땅 두어서 일일이 가지쳐 희망은 솟는다.
조선 University my pride. We can make it dream come true.
조선대학
조선 University my dream.
끌림 땅 부어서 일일이 다시 희망을 솟는다.
조선 University my pride. We can make this dream come true.
조선대.
조선 University my dream.
학우 여러분, 오늘 하루 힘차게 보낼 준비 되셨나요? 오늘은 제가 꽃말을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샤프란의 꽃말인데요. 이 꽃은 파종 시기와 색상에 따라 종이 나뉘는데 크로커스라고 불리는 꽃의 꽃말은 후회 없는 청춘이라고 해요. 청춘의 한가운데를 달리고 있는 지금 여러분은 청춘을 어떻게 보내고 싶으신가요? 크로커스의 꽃말처럼 후회 없는 청춘을 보내고 싶진 않으신가요? 이 이야기는 뒤에서 이어가도록 하고 희망의 간추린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희망의 간추린 소식입니다. 방콕발 인천행 대한항공 기내에서 승무원이 앉는 비상구 좌석에 앉겠다며 난동 부린 외국인 승객 A씨가 경찰에 입건됐습니다. 지난 7일 당시 상황을 목격한 승객이 SNS에 게시한 영상에선 A씨가 비상구도와 손잡이에 손을 올리고 자신을 제지하는 승무원 및 승객들과 몸싸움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A씨의 소변검사를 의뢰해 약물 투여 여부를 조사 중이며 A씨를 항공보안법 위반 혐의로 입건한 상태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CJ제일제당의 3분기 매출이 소폭 하락했습니다. 내수 소비 부진 여파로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CJ제일제당은 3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이 4조 6,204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1% 감소했다고 12일 공시했습니다. CJ제일제당 관계자는 4분기에 다양한 글로벌 콘텐츠들과 협업해 비비고 브랜드 인지도를 더욱 높이고 K푸드 신영토 확장에 집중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특수 개조된 스마트폰으로 중고생과 성인 여성의 신체 부위를 몰래 촬영한 30대 A씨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강원경찰청은 불법 촬영 및 성착취물을 제작 소지한 혐의 등으로 A씨를 붙잡아 조사 중이라고 11일 밝혔습니다. 현재까지 파악된 피해자는 중고생 17명, 성인 여성은 261명에 이릅니다. 경찰은 불법 촬영물 4,600여 개를 압수했으며 피해자가 더 있을 것이라고 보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남녀공학 전환을 저지하기 위한 동덕여대 재학생들의 시위가 11일 서울 성북구 동덕여대 교내에서 벌어졌습니다. 총학생회를 시작으로 단과대 학생회로 잇따라 릴레이 대자보를 학교 건물 및 SNS에 게재하고 있습니다. 이에 동덕여대 측은 공학 전환은 학교 발전 계획안을 수립하는 과정에서 나온 아이디어 중 하나라며 그 이후 발전된 게 없는 상태라고 설명했습니다.
학내 소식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글로벌 언어교육 지원팀에서 가을 2학기 외국어 강좌를 개강합니다. 신청 기간은 10월 21일부터 선착순 신청이며 모집 대상은 우리 대학 재학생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글로벌 언어교육 지원팀에서 본교 특별 토익 시험을 시행 중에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10월 28일부터 11월 25일까지이며 모집 대상은 우리 대학 재학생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일자리 지원팀에서 2024학년도 2학기 취업나무 장학금 신청을 안내합니다. 신청 기간은 8월 5일부터 12월 27일 오후 3시까지이며 신청 대상은 우리 대학 재학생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취업전략팀에서 취업 성공 사례 공모전을 진행합니다. 신청 기간은 9월 4일부터 12월 31일까지이며 모집 대상은 취업에 성공한 재학생 및 졸업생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학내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표정은 밝게 웃는데도
노래 두 곡 듣고 올게요. 루시의 맞네. 이어지는 곡은 딘의 D.
미안해 너의 말이 다 맞네.
우리 엄마만 하시길 자다가 떡이 생긴다 그의 말 들으면 아버지와 네 엄마가 나를 수백 번 넘게 살렸단다. 잠깐, 이건 내가 생각한 게 아니야. 이런 말로 너를 놀린 사람이라면 차라리 개미가 먼 걸. 멈춰. 이런 말을 하려던 게 아니야. 생각했던 대로 말은 나오지도 않고 또 후회할 걸. 머리로는 알아, 나의 문제들은 투정도 고집도 다 부질없는데 소망 가득 길을 막아버렸나 봐. 어떤 모습도 좋아해주는 너인데 좀 늦었지만 결국 너 말이 맞네.
매번 그렇듯 사소한 이유로 다투고 있어. 이럴 게 아닌데.
너와 내가 싸워봤자 뭐해. 우리는 같은 편이잖아. 잠깐, 이건 내가 생각한 게 아니야. 이런 말로 너를 놀린 사람이라면 차라리 개미가 먼 걸. 그래, 무슨 말 하고 싶은진 알아. 그저 머리를 비우고 생각할 시간이 필요할 뿐.
별다를 것 없이 똑같은 공기, 똑같은 침대에서 보이는 천장까지 왜 별 이유 없이 공허한 건지. 그저 몇 시간째 멍만 때리는 게 처음엔 배가 고픈가 했었는데 No way, no way, no way. 요새 칸예 새 앨범을 들어도 뻔해 뻔해 뻔해. TV를 틀어놓은 채 채널만 돌려보네. But babe, 별 의미 없네. Yeah. 다 너의 반, 반의 반의 반도 채워주질 못하네. 채워지지가 않네. Yeah. 딱 너의 반, 반, 반의 반이라도 내게 남았더라면 이렇게 붕 떠있진 않을 텐데. 너 없는 밤도 다른 또 다른데 보이지 않는 네 생각에 가려진 채 맘이 기운 채로 판단이 서니까 너 하나 없다고 내가 이럴 리가 없는데 자꾸 그때로 또 내감기래. 네가 있던 자리 그 자리 위 밤하늘까지 저 반쪽짜리 달이 딱 지금 나의 모습 같지. 다 너의 반, 반, 반의 반의 반도 채워주질 못하네. 채워지지가 않네. Yeah. 딱 너의 반, 반, 반의 반이라도 내게 남았더라면 이렇게 붕 떠있진 않을 텐데.
내일의 어둠이 저 달을 한입 삼키면 둘이 만들었던 세계도 더 작아질 텐데. 그리움만 꽉 차겠지. 지루한 하루들을 보낸 후 보름달 하늘에 뜰 때쯤에, yeah. 우린 하나라고 떠들고 다닐 때만 해도 너는 너고 나는 나라는 게 이렇게도 명확해질지 몰랐어. 서로 생각할 시간 시간초가 대기부터 지나면 서로 돌아오라고도 못해. 난 지금 돈키호테처럼 정처 없이 네 사랑을 꿈꾸네. 난 네 눈만 봐도.
오늘의 날씨입니다. 최저기온 9도, 최고기온 21도로 일교차가 크니 외출 시 옷을 따뜻하게 챙겨 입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맑은 하늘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오전에 보통, 오후에 좋음 수준으로 오후 중 여유로운 시간대에 잠시 창문을 열고 환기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환절기 감기 예방을 위한 손 씻기 및 건강관리에 유의하세요. 이상으로 날씨였습니다. 저는 후회 없는 청춘을 보내기 위해 할 수 있는 것, 하고 싶은 것은 최대한 다 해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평소 꿈꿔왔던 목표가 있다면 그것을 이루기 위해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학우 여러분들의 도전과 청춘을 저희 교육방송국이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수요일 희망의 새아침 마치도록 할게요. 제작의 서정현, 기술의 황은서, 진행의 정보미였습니다. 자유의 기수, 정의의 젖줄, 진리의 샘터. 여기는 조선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현재 시각 오전 8시 45분입니다. CUEB.